바울은 사도들에게 십자가와의 연합을 극대화하는 비밀을 전한다. 그 비밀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이다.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 죽음을 의미한다. 바울은 죽음이 날마다 일어나야 한다고 말한다. 여기서 죽음은 우리의 욕구, 생각, 동기를 버리고 그분의 욕구, 생각, 동기를 선택하는 것을 뜻한다. 우리는 자아에 대해 죽음으로써 진실하게 사는 능력을 얻는다. 자원하여 삶을 내려놓고 주 예수께 순복할 때, 우리의 뜻 대신 주님의 뜻을 선택할 때, 우리 안에 Jesus의 생명이 임한다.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꾸고 우리의 선택을 하나님의 선택으로 바꾸는 일은 의식적인 결정이다. 이 순복 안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된 풍성한 생명을 경험한다. 요한복음 10장 10절. 십자가 그 놀라운 능력 중에서.